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찬송가 90장, 찬송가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는 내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니는 이끈을 쏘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하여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의 촛대로 옮기지 마시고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화목하여 소망이 넘치고 칭송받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새벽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로드맵 훈련을 받고 오늘은 특별히 고신대학교 교수 경건의 말씀 선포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담임 목사님 세워진 자리에서 기름 부으심이 넘쳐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리모델링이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지막까지 순적하게 하나님 하시는 이들을 겸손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십시오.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나라의 민족, 이 대한민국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지도자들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나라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공의롭게 정의롭게 공의가 물처럼 정의가 하루처럼 흐르는 나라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들이 정상화되고 하나님 모든 무너진 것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 모든 우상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이 주님만 섬기는 나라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십시오. 이 땅 이 시간에도 하나님 주의 복음 위하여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들의 선교사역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울산시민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화목하여 소망이 넘치고 칭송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를 위하여 특별히 기름 부어 세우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 고신대 고신교수들 경건회를 가서 하나님 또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 사용하시고 써주시고 하나님 말씀의 기름 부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 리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주님, 이를 통하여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우리 다음 세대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고 마지막까지 순적하게 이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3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마지막 장 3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319면쯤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드디어 신명기의 마지막 장에 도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최후에 앞서 하나님의 당부하신 거룩한 사역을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수행했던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120세의 긴 생애를 마감하게 됩니다. 모세의 최후를 소개하는 동시에 본서를 종결하고 더 나아가서 모세의 오경을 마무리 짓는 본장에는 모세가 임종에 앞서 느보산에 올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저 멀리 바라보는 장면이 1절에서 4절까지 나옵니다. 120세를 일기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세의 죽음과 장례 장면이 5절에서 8절까지 나오고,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로 취임하는 장면이 9절, 모세의 아름다운 행적을 회고하는 장면이 마지막 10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산 자의 죽음은 복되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비록 하나님의 일꾼은 죽어가지만 당신의 나라를 건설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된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로 대표되는 율법을 행함으로써는 결코 하늘 가나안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오직 인류의 유일한 중보자요 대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 역시 전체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요, 우리가 모세의 마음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자신의 시대가 저뭅니다. 그리고 이미 여호수아에게 이미 자신의 뒤를 사명을 인계하였습니다. 그리고 느보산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들어가지 못할 가나안 온 땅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섭리로 정말 온 땅 구석구석을 다 바라보게 됩니다.
모세 자신은 여전히 기력이 있습니다. 눈이 흐리지 않았습니다. 아직 할 수 있습니다. 자신도 분명 가나안 땅을 밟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미 단언하셨습니다. 모세, 너는 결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성도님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어떤 대꾸도 어떤 토도 달지 않습니다. 성도님들, 모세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모세의 마음이 느껴져야 되는데 혹시 사람의 마음이 느껴지지는 않으십니까? 가끔씩 제 마음속에 드는 그런 사람의 마음이 불쑥불쑥 솟아나고 느껴집니다. 섭섭하다. 내 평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는데 어떻게 그 한 번의 실수로 인하여 어떻게 나를 저 가나안 땅에 입성시키지 않으시는지, 내가 지금껏 어떻게 충성하고 순종하였는데 불평 많고 원망 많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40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끌었는데 그토록 바라던 가나안 땅을 눈으로 보여주신다면 좀 밝게라도 해주시지. 나 아직 힘이 있는데, 기력도 쇠하지 않았고 시력도 나빠지지 않아서 아직 더 전쟁할 수도 있고 가나안 땅 사람들과 싸울 수도 있는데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군데. 사람들은 은연중에 이런 공로주의에 빠집니다. 저도 가끔씩 그렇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몰라주는지. 입으로는 하나님만 아시면 되는데, 입으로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에 순종한다 하지만 마음 한켠으로는 여전히 섭섭하고, 어떻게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나, 내가 한 일들을 생각하며 사실 나 정도는 들여보내 주셔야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마음, 그런 공로주의. 그런데 지금 모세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냥 철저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마치 세례 요한처럼 그렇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내 생각, 내 기분 관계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사명을 다 합니다. 누구보다도 더 많은 애를 썼습니다. 누구보다도 더 많은 마음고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을 눈으로 다 확인한 것만으로 자신의 사명을 마칩니다.
그래서 오늘 신명기 마지막 34장에서 모세를 평가하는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가요, 여호와의 종입니다. 5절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철저히 여호와의 종으로서 살다 갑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대면하시기까지, 주의 얼굴을 보이시기까지 아주 친밀하고 가까웠던 여호와의 종. 그러나 자신은 종이라는 사실을 절대 망각하지 않고 철저히 주인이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지 않고 철저히 쓰임받다가 그렇게 사라집니다. 또한 오늘 말씀의 두 번째 평가하는 것이, 첫 번째가 여호와의 종, 두 번째로 모세를 평가하는 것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10절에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선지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죽은 비운의 인물로 인생을 마무리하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철저히 여호와의 종으로 또한 선지자로 삶을 마감하는 모세. 그러하기에 히브리인들은 갈래적으로 죽은 자를 위해서 7일간 애곡하는데 모세를 위해서는 30일간 애곡합니다. 특별한 존경과 추모를 표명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떻습니까? 모세가 살아있을 때만 해도 지도자를 향해서 온갖 불평 불만을 쏟아내지 않습니까? 지도자를 향해서 인간적인 분노도 서슴지 않고 드러낸 백성들이었지만 모세 사후에 백성들은 모세를 진정한 지도자로 추앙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벽마다 기도하는 것, 여러분의 수고와 기도와 땀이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밑거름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더 넘어서서요, 혹시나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수고했던 것들이 혹시나 잊혀진다 할지라도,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뜻이 아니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종으로 선지자로 삶을 마무리했던 모세처럼 철저히 오늘 하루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순복하고 또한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도 존경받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그런 오늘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의 생각도 참 많고 나의 경험도 참 많습니다. 나의 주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 제단에 깨웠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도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오늘 하루를 살아갈 길을 보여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이끄시는 대로 보람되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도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나의 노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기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나의 소원과 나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지 않습니까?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모든 것을 나의 삶 가운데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 기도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